이사야 십육 장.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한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실과 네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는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오늘도 이렇게 마음의 소원을 품고 어, 이른 새벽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품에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언제나 역사는 그 간절함이 있을 때 나타나요. 어, 주님의 옷깃만 스쳐도 주님의 능력이 나올 거라고 하는 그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께 나왔을 때 그 옷깃만 스쳐도 주님의 능력이 나가잖아요. 할렐루야. 오늘도 절박한 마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여러분의 마음을 보시고 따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사야 십육 장 말씀, 십오 장과 함께 궤를 같이 하는 말씀이죠. 모압, 모압의 심판, 모압의 정죄에 관한 그런 말씀인데, 어, 특별히 이사야 십육 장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평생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사야 십육 장을 묵상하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다 허망한 것이 될 수 있다. 그만큼 이사야 십육 장을 넘어서야 돼요. 이사야 십육 장이 주는 메시지를 붙잡아야 됩니다. 이 메시지를 놓치면 평생을 신앙생활해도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허망한 것이 될 수도 있다. 여러분 그렇게 어, 무서운 메시지, 그렇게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가 이사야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 걸 보게 돼요. 자, 모압의 심판에 관한 어, 그런 말씀인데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모압이 왜 심판을 당하는가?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정죄의 대상이 되지 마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나 채찍의 대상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걸 넘어서면 안 돼. 그걸 넘어서는 게 바로 정죄고 심판이에요. 희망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나오실 때에는, 그래서 우리가 모압을 보면은 왜 모압이 하나님께로부터 정죄를 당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사야 십육 장에. 자, 여러분 보세요. 육 절로 팔 절 말씀 보세요. <clears throat> 육 절로 팔 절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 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습니다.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아멘.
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어야 돼요. 언제까지? 여러분의 삶이 바뀔 때까지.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한 축복의 문이 열리길 바랍니다. 은혜의 문이 열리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이 사실 앞에 말씀을 붙잡고 잠잠히 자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모압, 모압이 왜 이토록 끔찍한 정죄를 당한, 하룻밤에 그의 자랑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다 사라지는 이런 안타까운 정죄의 대상이 되었는가? 이유는 분명하죠. 바로 모압의 교만 때문이었대. 모압의 뭐 때문에 그래요? 교만. 한번 따라해보세요. 교만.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의 삶에 교만이 자리하게 되면 안 돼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의 인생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지고 교만한 공동체도 무너지고 교만한 나라와 민족도 무너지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독교의 경전인 성서는 끊임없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고지해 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사야 십육 장 이 난세 예언의 메시지 안에 왜 모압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이렇게 끔찍하게 그들이 하나님의 정죄의 대상이 되었는가, 그 이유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심히 교만하도다. 심히 교만해. 그런데 여기 보게 되니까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여 분노함도 들었다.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그는 심히 교만하고 거만하고 그리고 분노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언제나 어, 교만하게 되면요, 교만한 사람의 마음에는 분노가 있습니다. 틀림이 없어요. 교만한 사람은 마음에 화가 있어. 분노가 있어요. 여러분 이해가 안 되나요? 자, 보세요. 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근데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 드리면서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와 자기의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아벨과 아벨의 제물만 열납하신 거예요. 자, 겸손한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아, 내가 뭔가 부족한가 보다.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제물을 열납하지 아니하시는 거 보니까 뭔가 내가 그리고 내 제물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쳐주고 있지 않은가 보다. 자기를 성찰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그렇죠? 근데 교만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도 넘어섭니다. 하나님의 처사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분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해 준, 하나님이 예배를, 제물을 열납한 자기 동생 아벨과 아벨의 제물을 쳐 죽이고 해파시킬 결심을 합니다. 자, 이게 교만한 사람의 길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런 인생은 아무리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해도 결국 이런 마음의 교만, 이 모든 일만하게 쓴뿌리가 되는 이 교만의 뿌리를 뿌리 뽑지 못한 사람은 결국은 자신이 행한 그 행위로 인해서 자기 자신만 죽는 게 아니고 주변의 사람들까지 힘들게, 그게 결국 하나님께서는 솎아버린다. 그냥 징계하거나 채찍질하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정죄시켜버려서 사라져버리게 만들어버린다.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렇잖아요. 무슨 가인이 어디 들에서 놀다가 그런 마음을 품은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그냥 빈손으로 온 것도 아니에요. 성경을 자세히 보면 가인과 그의 제물, 아벨과 그의 제물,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예배하고 제사하다가 그런 마음을 품은 거예요. 끔찍한 마음을 품은 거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쓰러짐의 앞잡이냐 그랬잖아요. 할렐루야. 교만하게 되면 마음에 분노가 생겨요. 왜 분노가 생기냐면 나는 옳은데 다른 사람 다 잘못됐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하나님의 처사가 잘못됐어. 하나님이 저러시면 안 돼. 야, 그러니 뭐 하나님도 가르치려고 하니까 말이죠. 뭐 주의 종은 눈에 보이지도 않죠. 주의 종이 말하면 다 잘못됐어요. <laughs> 본인이 더 옳아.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면에 있어서는요, 함부로 말하면 안 돼. 그렇죠? 주의 종만큼 기도하고 있나요? 주의 종만큼 말씀을 붙잡고 늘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요, 한 번쯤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어. 혹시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은 아닐까? 그런데 그냥 흘려보내요? 이야, 무서운 일이야. 무서운 일이야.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권면하는데 흘려보내? 끔찍한 일일 수 있다. 왜? 교만하니까. 마음에 교만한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분노합니다. 분노해요. 속에. 그러니까 이 분노의 결과는 어떻게 가져오냐면은 항상 순종이 아니고 불순종으로 이어집니다. 뭐로 이어진다고요? 불순종이 이어지는 거예요. 언제나 그래요. 자, 창세기를 보면 모든 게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온 동산을 다 만들어줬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아담과 하와가 뭐 노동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에덴 동산, 이 평안, 에이레네라고 하는 이 에덴이라고 하는 에덴의 동산을 다 만들어주고 너 마음대로 네가 다 가지고 즐기고 enjoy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과실만 먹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처사가 부당합니까? 이 엄청난 모든 은혜를 다 받아서 놓고도 뱀이 싹 들어와가지고요. 그 뱀이라는 게 옛뱀, 곧 사탄. 계시록에 보게 되면 창세기에 나오는 옛뱀으로 보잖아요. 그 옛뱀이, 그 사탄이라는 옛뱀이 싹 들어와가지고요, 아담과 하와의 마음을 유혹합니다. 그리고 공격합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말씀의 이름으로. 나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어? 정말로 이렇게 말했어? 아니야. 네가 이걸 먹는 날에는 너도 하나님처럼 될 거야. 결국은 그렇게 마음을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하와의 마음에 그 이전에는 감사한 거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만들어줬잖아요. 값없이 다 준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런데 이 옛뱀의 유혹의 소리를 듣고 나니까 생각이 싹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이 바뀌어요? 하나님에 대한 뭐가 자리 잡기 시작해요? 하나님에 대한 분노, 하나님에 대한 불편한 마음. 아니, 하나님이 내가 당신처럼 될까 봐 나로 하여금 이걸 먹지 말라 그랬네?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런 마음, 이런 불편한 마음들을 갖기 시작해요. 그리고는 결국 하나님께 저항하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잖아요. 불순종합니다. 결국은 뭐를 건드린 거예요? 얼마나 교만하면 말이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도 빚어주셨고 모든 것들을 다 만들어서 다 줬는데, 그런데 얼마나 끔찍할 정도로 교만한 사람이 됩니까? 하나님께 저항한다니까요. 저항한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잘못 얘기했구나. 어, 하나님 나를 속였구나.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내가 이걸 먹는 날에는 나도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그래, 나도 이거 먹고 하나님처럼 되자. 교만해요, 겸손해요? 끔찍할 정도로 교만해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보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예요. 우리가 이 가인처럼 또는 누구처럼 하와처럼 살아갈 때도 있다니까요. 끔찍한 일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일들을요, 함부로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평가하면서 때로는 그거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불편한 마음을 품고 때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런 일들을 우리가 저항하면서 불순종하며 나간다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이 이사야 십육 장을 쫙 보게 되면요, 교만하고 거만하고 그리고 마음에 분노함을 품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과는 정 다른 불순종한 길을 걸어갔던 모압, 그가 성소에 나와서 아무리 봉사를 많이 해도 다 소용없다. 아무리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도 그 기도는 응답하지 않는다. 여러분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십육 장의 말씀을 여러분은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묵상하고, 내가 이 이사야 십육 장을 넘어설 수 있는지, 그렇지 않, 넘어설 수 없다고 한다면 여기 머물러서 넘어설 때까지 묵상해야 된다. 그냥 이야기로 읽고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말씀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교만하거나 거만한 그런 삶에 사로잡혀서 스스로 하나님을 향하여 가인처럼 그리고 하와처럼 분노하고 하나님을 평가하고 그리고 하나님 위에 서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신 일에 자기를 낮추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불순종한 길을 걸어가지 않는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결국 어, 이래서 무너지는 겁니다. 모압이 괜히 무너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교만으로 인해 무너지게 되는데, 무너지는 내용을 보니까 그들이 그토록 자랑했던 일들이 있어요. 모압이 어, 아주 유명한 포도원 산지, 그냥 포도가 얼마나 아름답게 어, 영그는지 몰라요. 길 하레셋이라고 하는 유명한 포도 산지인데 너희가 그것을 평생 자랑하며 살았지, 이제는 그 포도원 산지로 인하여 슬퍼하며 통곡하게 될 거야. 그리고 그들이 그토록 자랑했던 유능한 인물들이 많이 배출되었던 지역이 있어요. 그게 야셀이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그 지역에는 사람들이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배출된 거예요. 그런데 그 야셀 지역으로 인하여 오히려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게 될 거다. 여러분, 그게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에 그 일부분만 보게 되면 십 절로 십이 절 함께 읽어봅니다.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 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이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은요, 말씀을 붙잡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저는 여러분의 기도가 묵상이 있는 기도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묵상이 있는 봉사, 묵상이 있는 섬김, 묵상이 있는 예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이 있는 묵상을 가르쳐버린 헌신, 그걸 가르쳐버린 기도, 그걸 가르쳐버린 예배, 그건 이벤트에 불과한 거예요. 수만 명, 아니 수, 어, 수십만 명이 모인다 할지라도요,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사람의 영광은 아침 안개처럼 잠시 그렇게 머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요, 신앙생활하면서 묵상이 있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뭐를 묵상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봐요. 오늘 이 말씀을 들여다보니까 결국 즐거움과 기쁨이 떠날 것이다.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모압이 교만하고 거만해서 그 마음에 불편한 마음을 품고 늘 분노하는 마음을 품고 품어야 될 마음을 품어야죠. 성도는 마음속에 늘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은혜, 감사하는 마음, 이걸 품고 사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성도예요, 성도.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반년이 지나고 이제 아, 추수감사주일을, 맥추감사주일을 앞두고 있어요. 한 해 반년을 돌아보고 또 다른 반년을 우리가 내다봐야 되는데, 이런 때 여러분 안에 감사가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를 도둑맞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장 저주받은 인생으로 전락할 수 있다. 바로 이런 자가 될 수 있어요. 교만한데 감사합니까? 거만한데 감사합니까? 마음에 분노함을 품고 있는데 감사합니까? 여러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감사가 채워지면요, 교만할 수가 없어요. 은혜가 감사한데 교만합니까? 감사가 채워지는 사람이 거만한 사람 봤어요? 감사가 마음에 가득한데 분노하는 사람 봤어요? 마음에 감사, 그 감사로 채워졌는데 불순종하며 저항하는 사람을 봤나요? 아니죠.
할렐루야. 성경을 들여다보란 말이에요. 근데 이들은 교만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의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해야 돼요. 피곤하도록, 몸이 피곤하도록 봉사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그리고 보세요. 자기 성소에 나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저는 여러분이 이른 새벽에 사실 이렇게 나와서 새벽 제단 쌓는 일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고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아니에요. 정말 선택받은 이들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빠지지 않고 기도한다 할지라도요, 이 교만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교만의 문제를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문제를 제거하지 않으면 축복의 문이 안 열려요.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고 열정적으로 사역, 사람의 눈으로 보면 야, 저렇게 열심히 봉사했는데 그 사람의 눈으로 본 거예요. 교만하게 섬기면요, 자기 자신뿐만 아니고 공동체 전체를 힘들게 만들 수 있어요. 결국 하나님의 정죄 대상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그래서 성 어거스틴이 그의 제자들에게 한 말, 기독교 영성이 뭡니까? 라고 말했을 때 어거스틴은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라. 그러니까 우리 갈릴리교회 씨엘티 사역의 길 첫 번째 우리가 교육을 받으면서 끊임없이 마지막 교육 받을 때까지 강조한 게 뭐냐면 겸손입니다. 겸손. 겸손. 훈련받은 분들 다 벌써 잊어먹었는지 모르는데요. 겸손해야 돼, 겸손. 겸손하지 않으면은 순종할 수가 없어요. 겸손하지 않으면 인내할 수 없어요. 그래서 겸손하지 않으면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해요. 오히려 교만해져서 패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 교만한 자의 몰락, 이것이 이사야 십육 장이 우리에게 오늘 이 아침에 계시해 주는 말씀입니다. 언제나 겸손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자신을 점검하시길 바라고, 이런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냥 달콤한 말씀, 그냥 위로의 말씀, 그런 말씀만 은혜 받지 마시고요. 이렇게 우리를 향한, 우리를 정말 살릴 수 있는 이런 생명의 메시지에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갈릴리교회 성숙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씀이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거짓 복음에 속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축복의 문은 겸손한 자에게 열려요. 여러분의 가정이 겸손한 가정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문이 열린 가정, 하늘문이 열린 교회, 하늘문이 열린 나라와 민족이 되어야 돼요. 이 나라도 교만해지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의 한순간에 손을 놔버리면 이 민족도 한순간에 죄 위에 죄도 남지 않을 수 있다. 겸손해야 되는데 교만해진단 말이에요. 보세요. 섰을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뭐 조금 하는 것 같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말이죠. 너무너무 교만해지고 만다. 나라도 그렇고요, 공동체도 그렇고, 그리고 어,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 늘 평생을 경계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뭐냐면 교만이에요. 교만. 이것은 여러분에게만 해당하는 문제도 아니고 저에게도 해당되고요, 주의종들에게 다 해당돼요. 죽는 날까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면 안 돼요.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데 교만해요? 이야, 아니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나귀가 말이에요. 사람들이 막 호산나 호산나 그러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환영하니까 나귀가 자기, 자기 보고 환영하는 줄 알고 말이죠. 그렇잖아요? 그 위에 앉으신 누구 때문에 환영한 거예요? 주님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인정받고 살아가고 있는 건데, 마치 뭐가 뭐게 좀 잘 되어가면요, 이야, 교만해서요 배는 게 없어져, 배는 게 없어져. 그럼 그때부터 무너지는 거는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늘 겸손해야 돼. 할렐루야. 오늘 이사야 십육 장 말씀 여러분 평생 가슴에 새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마음에 교만해질 때마다 이사야 십육 장을 피고요, 모압의 이야기를 읽어보십시오. 아, 나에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먼저 하나님이 잘못된 처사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먼저 자기를 성찰해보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겸손한 자로 평생 살게 하소서. 기도하며 나갈 때 축복의 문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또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와 또 여러분을 통해서 이 지역과 나라와 민족에 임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